아리랑을 들으면 구슬픈 가락과 노랫말이 우리의 가슴을 적십니다. 어릴 때 좋아하던 노래를 들으면 잠시나마 어린 시절로 돌아가는 감정을 느낍니다. 그때는 그랬지 하면서 말이죠. 어린 시절에 즐겁고 부끄럽고 행복했던 기억과 느낌이 살아나기도 합니다. 노래를 들을 때 노래의 분위기만 느낀다는 사람도 있고, 가사를 음미하면서 가사가 어떤 내용인지 감상한다는 사람도 있고, 악기 소리 하나하나를 음미하면서 즐기는 사람도 있고, 관심 없다는 사람도 있습니다. 노래는 보통 삼 분에서 길어도 오 분을 잘 넘기지 않습니다. 이 짧은 시간 동안 편안하거나 따뜻한 분위기의 노래를 들으면서 그 가사를 음미할 수 있다면 거기서도 명상의 효과가 있습니다. 노래를 들을 때 아무 생각 없이 그 분위기만을 즐기는 것도 좋은 일입니다. 하지만 이제 가사를 음미하는 노력을 한다면 훨씬 더 가슴에 와닿는 좋은 느낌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. 노래를 만드는 사람들은 노래를 만드는 작업 자체가 일종의 명상과 비슷하다고 합니다. 몸과 마음을 정갈하게 하면서 가사를 쓰고 거기에 음을 붙여넣고 여러 가지 버전으로 듣고 또 듣고 부르고 또 부르면서 노력하고 또 노력해야 우리가 무심코 듣는 노래 하나가 탄생한다고 합니다. 우리가 노래를 듣고 감동을 받거나 즐거워할 수 있는 것은 그만큼 누군가의 노력이 들어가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. 세상에 나와 있는 그 수많은 노래 중에서 유독 내 마음에 들어와서 나를 울리거나 웃게 하는 노래가 있다면 그 노래는 사람과의 인연과도 같이 내 마음에 어떤 인연으로 자리 잡아서 내 마음을 움직이는 것입니다. 많이 듣다가 지겨워져서 듣지 않는 노래도 있고, 새롭게 내 마음에 들어와서 자주 듣는 노래도 있고, 가끔 들어야 좋은 노래도 있고, 특별한 상황에 어울리는 노래도 있지만 들을 때 나의 마음을 정화시켜주는 노래가 있다면 소중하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.
그 노래를 듣는 것 자체가 내 삶의 명상이 되고 힘듦과 괴로움을 덜어내주고 일상에서 생기는 나의 이기심을 정화시켜 줄 것입니다. 오늘은 오래전에 들으면서 감동받았던 노래를 다시 찾아서 들어볼 것을 권해드립니다.